채워주시면 됩니다. 안쪽까지 쭉쭉 채워주세요. 어차피 나가시려면 안쪽 가셔야 돼요. 자, 눈앞에 있는 기계 쓰신다고 좋은 거 없으세요. 안으로 쭉쭉 들어.
어떤 거 말씀드릴까요?
저 그거 인덕
다들 집에서 볶아 먹겠다는
그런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.
지금 현재는 이제 PID 제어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이게 265도를 제가 설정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거는 바람 풍량이고, 얘가 지금 히터인데 히터의 백분율이고 이것은 풍량의 백분율입니다. 지금 이 히터가 계속 움직이면서 265도를 지금 거의 맞춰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
지금 카페쇼 보고 로스팅하러 가는데요. 시간이 없어서 김밥으로 차 안에서 대충 때우고 있습니다. 카페쇼 오늘 처음 가봤는데 임진왜란 6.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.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내년에는 시간을 내서 하루 한번 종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로스팅하러 가겠습니다. 오늘은 코스타리카 따라주를 볶을 거고요. 요 온도가, 콩의 온도가 210도 되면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호퍼에 생두를 올려놨고요. 자, 투입. 오늘 카페쇼 가서 이것저것 사왔는데 한번 볼까요? 뭘 사왔는지. 이건 뭐지? 한번 열어볼게요. 뭐지? 포트처럼 생겼네요. 이거 뭘까? 아이, 모르겠다. 모카포트. 아니, 모카포트라고 할게요. 이건 뭐지? 오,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거?
아, 저울이네요. 저울. 아까 달아본 거. 저울이고. 뭐, 포트가 또 있네요. 이거는 스테인리스 스틸 필터 유리 티포트. 아, 여기다가 올려놓고 물 내리면 밑으로 내려오는 거. 그런 거 같아요. 와, 필터도 사왔어요. 이건 또 뭐야? 우와. 오, 잔이네요, 잔. 색깔 되게 이쁘네요. 이런 걸 내가 왜 샀지? 응? 아이고, 많이도 샀네. 이건 뭐예요? 뭐야, 이거 두 개나 있네. 아이고, 집도 죽돌이만한데 큰일 났네. 어? 집에 서버 있는데 또 샀네요. 어허, 큰일 났다. 오, 필터도 엄청 많이 샀네요. 이건 뭐지? 이거는 산 거는 아니고요. 이게 뭐냐면, 커피 전문가들이 무슨 향, 무슨 향, 뭐 자스민 향이 어쩌고, 사과 향이 어쩌고, 뭐 초콜릿 향이 어쩌고 그러는데 그 향 맡아보고 연습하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있더라고. 카페쇼 가니까 이런 거 팔던데 이거 어디 가서 좀 빌려달라고 했어요. 빌려가지고 제가 전문가들이 이거 커피 마시면서 무슨 향 무슨 향 난다고 하는데 저는 모르겠더라고요. 자, 연습 한번 해보려고요. 와, 오늘 카페쇼 가서 돈 많이 썼네요. 와.